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스탠리 물병을 제가 선물 받았는데 감사하게도 생일 선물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그 스탠리 물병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무지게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이 쉐이커 통 버전으로 받았고요. 어우, 상당히 고급집니다. 오, 이런 느낌으로 생겼고요. 저는 Dried Pine으로 시켰습니다. 초록, 초록색보다는 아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까서. 어, 엄, 엄청 크네요. 포장은 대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상당히 큽니다. 저는 한, 한 요만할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의 두 배 크기네요. 와, 야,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와, 때깔이 장난 없어요. 와, 이게 어, 디자인 일단 마음에 들고 쉐이커통이라 생각해서 한 작을 줄 알았는데 엄청 큰 사이즈로, 와, 일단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제가 선택, 선택한 색깔은 Dried Pine이라고, 또 요새 왠지 모르게 초록색이 또 끌려가지고 이렇게 사봤는데, 와, 아니 사본 게 아니라 선물을 선택을 했습니다. 색깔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자면은 일단 여기 밑에 이게 아마 프로틴 같은 가루들을 여기다 담고 운동 끝나고 나서 여기서 열어서, 어, 아닌가? 이거 무슨 용도죠, 여러분? 이거? 아, 맞습니다. 이거 여기다가 이제 비타민 같은 것도 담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리고 뭐 프로틴 가루 같은 거 뭐 챙겨 먹어야 될 것들 이렇게 다 아메리카노 같은 커피 가루들을 여기다 미리 담아가지고 손쉽게 꺼내 먹을 수 있는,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 밑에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진짜 너무 예쁘고요. 어, 자, 손잡이 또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뚜껑은, 아, 뚜껑은 이런 식으로 열었다 닫았다.
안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셀리는 물이 흔들면서 셀 일은 진짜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게 확실히 고급집니다. 상당히 고급집니다. 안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는 거 하나랑 이거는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안에 설명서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네요. 이런 식으로. 아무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찬님, 이무찬님께 shout out 이무찬. 와, 영롱합니다. 이걸로 이제 운동하고 나서 쉐이크 탁 먹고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어, 뭐야. 이상으로 스탠리 언박싱을 마쳐보도록, 마쳐보도록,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선물 받은 파자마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도지 for your ultimate comfort. 예, 편안함을 위해 제작된 그런 파자마. 전 원래 파자마 같은 거를 안 입어봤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지 사이즈로 시켰고 전 초록색이 뭔가 끌려서 이걸로 한번 사봤습니다. 아니, 사본 게 아니라 선택을 했습니다. 선물 받은 거니까. 음. 자, 이렇게 입고 올게요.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 어떤가요? 괜찮나요? 이런 건 또 처음 입어보다 보니 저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약간 파자마 파티하는 그런 느낌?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Romeo, take me somewhere we can be alone. I'll be waiting.